안녕하세요, 맘돌입니다. 아우, 제가 또, 아 애를 다 재워놓고, 오늘 우리 아들들, 세븐틴, 세븐틴이, 아 여러분, 컴백하기 전에 또 영어로 노래를 냈다고 해요. 아 내가 잘알아들으란가 모르겠지만, 노래가 너무 좋다고 지금 소문이, 소문이 난리가 아니에요. 까떡까떡하고 카톡 카톡 난리가 났어요. 그럼 저도 한번 뮤직비디오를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. 아우, 우리 버논이. 아우, 쉬아 오. 되게 봄 느낌 난다. 아유 아우. 아우, 역시 버논이 잘생겼어. 핫다, 불 시원하겠다. 아우. 달링. <놀린> 뛰어다니네. おレニオオレンギガペソノウンドリンキウジがコマワウダクサワ t e l 되게 봄 노래 같다 되게 좋아지는노래디든요 <laughs> 피가 나와! 준! 문준 n t 장이 너무 t y 요 달링 유 달링 유는 들린다 아 영어 듣기 평가가 그러막막 웃는 막 그림들이 많아요 오, 막 어둠 속에 있어 나. 뭐야? 오, 누뭐야 인규. 오, 아. 오. 와, 이렇게 되는가? 오, 막날아다니고 날리고 왔어요. 오. 소디야 어디갔어? <laughs> 야 연기하는건 힘들었겠다 끝났나? 오~~ 어머 다쳤어 애들이 이야~~ 아니 또 우리 세봉이들 세븐틴이 처음으로 영어 노래를 냈대요. 난 이게 어떤 뜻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래도 뭔가 따뜻한 봄 기운도 느껴지고 뭔가 살랑살랑하는 기분도 좋아졌습니다. 아니 우리 또 다음 달에 컴백을 한다고 하니까 우리 또 많이 많이 그 앨범을 기다려보자고요. 지금까지 맘돌이었습니다. 안녕.